뭐라고? 아, 나 요정인가 봐. 비가 좀 오는구나, 계속. 아, 근데 왜 이래? 나에게 떨어지는 비가 하나도 없어. 쉬는 시간 동안 보러 온 친구들이랑 대기실에서 놀았어요. 너무 재밌다. <laughs> 쉬는 시간을 떠드는 행동. 단독 공연 다른 데서도 한번 해볼까 봐. 음, 이 부 첫 곡으로 우린 버려졌다가 주워져 들려드리겠습니다.
이상하게 움직이던 벽에 붙어 얼룩이 되는 이따위로 끝날 애정의 길은 넘칠 만큼 울렁인 변개 붙어 먼지가 되는 이따위로 끝날 일종의 베품. 넌 그런 걸 사랑이라 불러. 넌 그런 날 애인이라 불러. 넌 그런 걸 사랑이라 불러. 넌 그런 날 애인이라 불러. 우린 버려졌다가 주워져 서로를 안았다가도 부리치고 우린 버려졌다가 주워져 서로를 안았다가도 부리치고 우린 버려졌다가 주워져 서로를 안았다가도 부리치고 우린 버려졌다가 주워져 서로를 안았다가도 부리치고. 넌 그런 걸 사랑이라 불러. 넌 그런 날 애인이라 불러. 넌 그런 걸 사랑이라 불러. 넌 그런 날 애인이라 불러. 넌 그런 걸 사랑이라 불러. 넌 그런 날 애인이라 불러. 난 그런 걸 끝이라고 불러. 난 그런 널 미련이라 불러. 우린 버려졌다가 주워져 서로를 안았다가도 부리치고 우린 버려졌다가 주워져. 서로를 안았다가도 부리치고 우린 버려졌다가 주워져. 서로를 안았다가도 부리치고 우린 버려졌다가 주워져. 서로를 안았다가도 부리치고 이상하게 움직이던 벽에 붙어 얼룩이 되는 이따위로 끝날 애정의 길은 넘칠 만큼 울렁인 변개부터 먼지가 되는 이따위로 끝날 일종의 태투.
감사합니다. 제가 요정이 아닌가 봐요. 생각을 해봤는데 여러분들은 우비를 입은 제 모습도 보고 싶지 않으세요? 네. 입어볼까 봐. 나 요정이 아니었나 봐. 괜찮아. 비를 이 정도 맞는다고 고장나진 않아요. 모자 써볼까? 어머. 안녕하세요. 여러분 괜찮으세요? 네. 그럼 노래 해볼게요. 반복되는 모든게 날 괴롭게 해요.
오늘은 눈을 뜨고 싶지 않아요. 살고 싶은 마음이 길을 잃고 도망쳐요.
오늘은 사랑하고 싶지 않아요. 이유 없는 외로움이 겁을 먹고 자라나요. 반복되는 모든 게 날 괴롭게 해요. 잘못되어가고 있는 게 날 깨어있게 해요. 반복되는 모든 게 날 괴롭게 해요. 잘못되어가고 있는 게 날 깨어있게 해요. 그 애는 나를 아껴주지 않아요. 질투 섞인 밤이 문을 열고 새어나가요. 나는요 나를 싫어하고 있어요. 처음 그랬을 때부터 지금까지 평생을요. 반복되는 모든 게 날 괴롭게 해요. 잘못되어가고 있는 게 날 깨어있게 해요. 반복되는 모든 게 날 괴롭게 해요. 잘못되어가고 있는 게 날 깨어있게 해요. 반복되는 모든 게 날 괴롭게 해요. 잘못되어가고 있는 게 날 깨어있게 해요. 반복되는 모든 게 날 괴롭게 해요. 잘못되어가고 있는 게 날 깨어있게 해요. 감사합니다.